해달의 이해하면무서운이야기. 앨리스의 우울은 오늘도 한층 짙어졌어요. 그녀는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따돌림을 당하고 있었거든요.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하고 싶었지만 사랑하는 가족들이 슬퍼할까봐 끝내 아무에게도 털어놓지 못했어요. 조금만 견디면 끝날 줄 알았지만 아이들의 괴롭힘의 정도는 날이 갈수록 심해졌어요. 아이들은 앨리스를 깊은 숲속으로 끌고 들어갔어요. 그리고는 그녀를 비웃으며 땅굴 아래로 밀어 넘어뜨렸어요. 앨리스는 저 아득히 아래로 추락했어요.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 겨우 정신을 차린 앨리스의 눈앞에는 그녀와 똑같이 생긴 아이가 있었어요. 꿈인가 싶었지만 꿈이 아니었죠. 그 아이는 자신을 엘리라고 소개했어요. 어쩌다 이곳에 오게 됐냐는 엘리의 걱정스러운 물음에 앨리스는 자신과 꼭 닮은 이 아이에게는 어쩐지 털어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자신을 괴롭힌 친구들의 만행을 털어놓으며 참아왔던 눈물을 흘렸어요. 앨리스의 이야기를 모두 들은 엘리는 그녀의 이야기도 들려주었어요. 한때 나를 괴롭히던 사람들이 있었어. 난 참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하며 견뎠지. 하지만 그 강도는 날이 갈수록 심해져만 갔어. 그들의 끝나지 않는 악행에 지쳐버린 나는 그들에게 반격했고 결국 승리했어. 그리고 그들은 다시는 날 괴롭히지 못했어. 이야기를 마친 엘리는 앨리스에게 말했어요. 나는 너고 너는 나야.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다시는 널 괴롭히지 못하게 도와줄게. 오늘 딱 하루만 몸을 바꿔보자. 어차피 아무도 너와 나를 구분하지 못할 거야. 엘리는 앨리스의 세계로 올라갔어요. 그녀를 보낸 후 앨리스는 엘리의 집에서 쉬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병정들이 들이닥쳤어요.
엘리, 당신을 살인 용의자로 체포합니다.
앨리스는 울먹이며 말했어요. 저는 아무도 죽이지 않았어요.
당신은 부모님을 살해했습니다. 이미 증거는 모두 확보한 상태입니다. 당신의 처형은 내일 진행될 예정입니다.
아니야. 아니라고. 난 엘리가 아니야. 아니야. 앨리스는 패닉에 빠진 채 끊임없이 중얼거렸지만 들어주는 이는 아무도 없었어요. 그 시각 엘리는 앨리스의 집으로 향했어요. 문을 열자 앨리스의 가족들이 따뜻하게 그녀를 반겨주었죠. 어서와 앨리스. 오늘은 좀 늦었구나. 엘리는 그들을 잔혹하게 살해하기 시작했어요. 앨리스의 엄마는 엘리의 발목을 붙잡으며 떨리는 목소리로 도대체 왜 이러는 거냐고 물었어요. 엘리는 옅은 미소를 머금은 채로 그녀의 마지막 질문에 대답했어요. 한 번으로는 너무 모자랐거든요.
해석. 평행세계의 엘리는 가족들에게 심각한 학대를 당했습니다. 결국 계속되는 폭력을 참지 못한 엘리는 부모님을 살해했습니다. 하지만 복수를 끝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분노와 우울은 전혀 해소되지 않고 깊어져만 갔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우연히 다른 세계의 자신인 앨리스를 만나게 되었고 그녀의 세계에서는 아직 부모님이 살아계시다는 이야기를 알게 된 엘리는 이것이 자신에게 찾아온 두 번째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엘리는 앨리스를 속여 그녀가 사는 평행세계로 건너갔고 복수심에 미쳐버린 엘리는 아무 죄 없는 평행세계의 부모님마저 잔혹하게 살해했습니다. 그리고 앨리스는 엘리의 죄를 떠안은 것도 모자라 그녀의 부모님까지 잃게 되었습니다. 과연 엘리는 두 번째에서 만족하고 복수의 굴레를 멈출 수 있을까요? 아니면 또 다른 세계의 부모님을 찾아 같은 일을 반복하게 될까요? 멀쩡한 사과 곁에 썩은 사과를 놓아두면 멀쩡한 사과도 금세 상해버리는 것처럼 미워하는 사람만을 증오하고 원망하며 세월을 보낸다면 마음이 모조리 상해 썩어버리거나 자신이 그토록 미워하는 것과 어느새 닮아버린 후일 것입니다.